조국의 미래, 청년의 책임이라는 대명제 아래 청년의 열정과 패기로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창출하고 글로벌 리더로서의 미래를 열어가는 사단법인 한국청년회의소. 천구백십오 년 미국, 길가에서 놀던 소녀가 교통사고를 당한 것을 목격한 헨리 기젠비어는 아이들을 위한 공원을 만드는 일을 시작합니다. 그 후 지역사회의 각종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서른두 명의 청년들과 함께 제이씨 운동의 태동이 되는 와이엠피씨에이를 조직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천구백사십사 년 여덟 개국이 모인 국제청년회의소 제이씨아이가 창설됩니다. 백 년의 역사를 이어온 제이씨아이는 인종, 종교, 성별을 뛰어넘어 현재 백십여 개의 회원국, 이십만 회원이 세계 곳곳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네 개의 지역대회와 세계대회를 통해 교류하고 있습니다. 지구협의회 설치, 중앙연수원 운영, 한국 제이씨 강령 발표 등을 통해 내실을 다지고 조국 밖에서 힘든 삶을 영위하는 동포들을 위한 사업과 민족 정체성 확립을 위한 다양한 대외 활동을 통해 한국 제이씨를 널리 알리고 지역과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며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세 번의 세계대회와 아홉 번의 지역대회를 훌륭히 개최해내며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는 데 힘썼으며 두 명의 세계회장과 이십여 명의 회장단을 배출한 한국 제이씨는 세계 제삼 위의 회원 보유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한국 제이씨는 열여섯 개 지구 제이씨와 삼백이십구 개의 지방 제이씨로 이루어져 있으며 만 이십 세부터 사십오 세 사이에 만 사천여 명의 회원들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는 청년 기업가의 전 세계적 연합체인 청년회의소는 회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해 개인 능력 개발, 지역사회 개발, 국제 경험 개발, 사업 능력 개발의 사 대 활동 기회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 제이씨는 제이씨아이 이념과 한국 제이씨 강령, 그리고 사 대 활동 기회에 맞는 사업을 통해 개인은 물론 지역과 국가, 나아가 전 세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회의와 이사회, 총회 등 민주적 의사과정 절차를 거치며 합리적이고 성숙한 회의 문화와 올바른 회의 진행 과정을 익힐 수 있습니다. 또한 회원의 연차와 역할에 따라 삼 단계로 구성된 한국 제이씨만의 연수 시스템을 통해 제이씨 활동에 대한 이해를 돕고 회원 개개인의 역량과 리더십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통해 인적 네트워크를 구성하고 글로벌 프로젝트를 통해 키워낸 국제적 감각으로 사회의 흐름을 선도하고 변화를 만들어내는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제이씨 목적과 강령대로 국내외에서 많은 제이씨 회원들이 다음 세대와 미래에 대한 책임과 사명감으로 미래의 지도자 양성과 세계 평화, 인류 복지 향상을 위해 기여하고 있습니다. 제이씨의 정체성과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회원들과 함께 추구하는 청년 사관학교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이씨 본연의 정체성과 가치를 공유하는 구성원의 끈끈한 유대감과 소속감을 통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청년단체로서 위상을 한 단계 높이기 위해 정진할 것입니다. 조직의 소통 속에서 제이씨 정체성을 확립하고 회원 역량을 극대화한 청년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발전하는 사단법인 한국청년회의소.